그러니까 면접관이 흥미가 있겠냐고. 10명 중에 8명이 다 똑같이 이야기해. 이거 커피 얘기하잖아요. 그럼 다 유튜브 통해서 유튜브, 유튜브. 이제 바꿔야 된다. 이거 아니다. 라고 생각이 좀 들었어요. 온라인으로도 마케팅을 하고 오프라인으로도 마케팅을 해서 뭐 여러 가지 측면에서 이 제품에 대한 홍보를 하는 것들이 좋을 것 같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안녕하세요. 저는 취업 컨설턴트 10년차 취업의 신쌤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또 면접에 대해서 한 가지 꿀팁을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우리 많은 취준생 여러분들이 면접에서 면접관에 대한 질문에 답변을 할 때 굉장히 많이 늘었어요. 전체적으로. 굉장히 상향 평준화가 되어 있어요. 이게 AI 때문인지 아니면 진짜 뭐 어떤 뭐 여러분들이 정말 크게 공부를 해서 그런지 몰라도 예전에 비해서 정말 면접 스킬들이 굉장히 남다르다라는 것들을 많이 느꼈거든요. 요 근래. 근데 한 가지 문제점은 뭐냐면 너무 다 똑같아졌어요. 예를 들면 이 커피가 있습니다. 이거 뭐 광고 아니에요. 저 학교에서 광고 안 들어옵니다. 네, 광고 아니에요. 아무튼 이 커피가 있어요. 우리가 이 커피 회사에 지원을 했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래서 면접관이 이런 질문을 해요. 우리 커피에 대해서 어떠한 마케팅을 펼쳐보고 싶은지 우리 면접자분 한번 말씀해 보십시오. 이러한 질문이 들어와요. 그럼 대부분 예전에는 저는 일단은 다양한 방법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뭐 온라인으로도 마케팅을 하고 오프라인으로도 마케팅을 해서 뭐 여러 가지 측면에서 이 제품에 대한 홍보를 하는 것들이 좋을 것 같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분들은 이제는 없겠죠. 네, 만약에 그렇게 답변하신다면 좋은 답변은 아닙니다. 너무 지루해요. 그래서 요즘에는 많은 분들이 똑같은 이 질문이 들어오면 이렇게 대답을 해요. 저는 유튜버들을 통해서 우리 제품을 광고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유동인구가 가장 많은 유튜버에서 우리 제품을 PPL 상품으로 내놓는다면 좋은 마케팅이 될 것입니다. 이게 재밌나요, 이게? 그냥 일반적인 답변이에요. 이 답변의 공식이 A는 B 플러스 C다. 결과를 먼저 이야기를 하고 거기에 대한 B와 C의 근거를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 면접관이 조금 더 귀에 잘 들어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이러한 방식이 이제 너무 많은 분들이 이거에 대해서 습득을 해서 똑같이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저 얼마 전에도 이제 모의 면접을 이제 저 이 학생들과 함께 또 진행을 했는데 대부분 다 이렇게 답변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제 바꿔야 된다. 이거 아니다 라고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러니까 면접관이 여러분들에게 만약에 다대다의 면접이다. 면접관 여러 명 그리고 면접자가 여러 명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에게 질문이 들어가는 그 한 번이 엄청 소중하거든요. 왜냐면 그게 처음이자 마지막일 수도 있는 질문이에요. 1대1 면접이라면 좀 다르겠지만, 근데 대부분 우리가 가고 싶어 하는 어떤 큰 회사들은 다대다 면접을 많이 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한 번의 질문에 한 번의 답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방식의 답변도 이제는 준비를 해야 돼요. 왜냐면 10명 중에 8명이 다 똑같이 이야기해. 이거 커피 얘기하잖아요. 그럼 다 유튜브 통해서 유튜브, 유튜브. 그러니까 면접관이 흥미가 있겠냐고. 근데 이제 좀 약간 바꿔보는 거예요. 예를 들면 아까 얘기했던 A는 B 플러스 C다라는 공식 자체를 없애보는 겁니다. 자, 면접관이 질문합니다. 이 제품에 대해서 마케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는지. 그렇다면 우리 면접자분들이 조금 생각을 바꿔보는 거예요. 저는 일단 현재 마케팅부에서 마케팅을 하고 있는 것들이 무엇인지 알 수 있을까요? 면접관님들? 아, 못 알려주시죠? 네, 당연히 회사의 기밀 사항이기 때문에 말씀 못 해주신다라는 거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 제품을 마케팅하기 전에 일단 지금 현재 우리 회사의 마케팅팀에서 어떠한 방식으로 마케팅을 하고 있는지를 먼저 판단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 제품만의 다른 타 회사들과 똑같은 형식의 제품의 홍보 방식이 아닌 우리 제품만의 커피를 홍보할 수 있는 방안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를 통한 효과, 그리고 기본적인 모모에 대한 효과, 뭐 이런 식의 방식보다는 정말로 우리 브랜드만의 방식의 마케팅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뭐 막 이거 뭐 지금 제가 지금 뭐 대충 그냥 생각한 거예요. 근데 답변을 할 때 면접관을 한 대 퉁 치는 거예요. 그러면 면접관이 어, 요 녀석 봐라 라고 생각을 하겠죠. 뭐 여러분들이 거기에 대한 정답을 절대 얘기할 수 없어요. 왜냐면 정답은 못 찾거든요.
마케팅 팀에서도 현재 정답을 못 찾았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막 엄청나게 막 성공하진 않았겠죠. 하지만 진짜로 좀 혁신을 일으키기 위해서 혹은 뭐 정말 새로운 마케팅을 하기 위해서는 좀 더 다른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 직원이 들어와서 분위기를 바꾸고 또 그 직원이 새로운 아이디어를 내고 뭐 이러한 방식으로 마케팅들이 바꿔나가는 게 일반적이거든요. 그래서 좀 이렇게 다르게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한다라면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눈이 더 잘 가겠죠. 그리고 여러분들에 대한 점수도 분명히 다른 지원자보다 높을 것입니다. 제가 말한 방식으로 꼭 하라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본인만의 어떤 칼을 좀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다른 면접자는 생각 못하겠지? 면접관은 내가 이렇게 답변할 거라는 걸 예상 못했겠지? 라고 생각을 하고 우리가 면접에 대한 답변을 준비를 해보는 겁니다. 그렇다면 좋은 점수를 얻으실 수 있으실 거고요. 그리고 회사에 정말 취직하게 된다라면 또한 좋은 직원으로서 활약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너무나도 AI가 많아지고 너무나도 일반론적인 방법들이 너무 많아진 이 시대에 이제는 뭔가 좀 더 새로운 더 혁신적인 부분들을 인간이 뿜어내야 되는 타이밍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을 여러분들, 취업준비생 여러분들은 꼭 명심을 하셔야 되고 또 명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간단하게 이렇게 얘기해 봤는데 아무튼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할 수 있다! 취준생 파이팅!